알겠어.
사료 좀 좋은 거 가져와 내일 여보. 로얄캐닌. 아, 이제 뱉어.
그래.
잘 먹었는데. 이쪽으로 넣어주면 안 먹어. 이쪽으로 넣어주면 먹어.
저기 아프니까 그러지.
이쪽으로 넣어주면 먹어. 아,
아픈 쪽으로 넣어주지 마.
이쪽으로 넣어주면 깨물어.
그래.
아, 이쪽이 아파서.
눈 봐라, 눈. 아이고. 수술할 때 아프겠다.
마취하는데 너무 아파. 눈 봐봐. 마마, 마마, 마마. 아이고, 아이고. 마마. 먹지, 받아 먹잖아.
음,
그러니까 눈이 한쪽만 보이는 게 되게 어색한 거야, 지금. 다리도 빵꾸가 났어, 왜.
됐다, 됐어.
됐어?